제가 인트로에서 두 개의 샷을 구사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tilt and extension. 자, 왼쪽을 내리고 오른쪽을 쭉 들어 올리는, 제가 의도한 것처럼 그만큼의 액션이 나온지는 잘 모르겠어요. 두 번째는 수평 압력이동 스윙. 압력이동 이후에 하체, 몸통, 어깨, 팔 순서로 순차적으로 스윙 진행이 되는 회전의 개념. 그러면 어떤 한 가지 패턴은 무조건 옳고 어떤 한 가지의 패턴은 무조건 다르다? 이건 아닙니다. 내가 골프를 치는데 백스윙 때 상체가 너무 스웨이가 많이 돼요. 혹은 스웨이가 되면서 끝에서 왼쪽 어깨가 올라가는 이런 flat shoulder plane이 나오거나, 오른쪽으로 스웨이 폭이 너무 크신 분들이 자, 어느 정도 센터를 잡으려고 노력을 하셔도 한쪽으로 너무 심하게 치우쳐져 있으면 센터를 잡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분들은 제가 맨 처음에 쳤었던 그런 몸동작을 집어 넣어야 돼요. 자, 일반적으로 이 스웨이가 많이 되시는 분들은 이 왼쪽 옆구리 쪽, 광배근 쪽이 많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쭉 늘어나요. 그래서 오히려 오른쪽이 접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오른쪽은 접히고 왼쪽은 늘어나요. 백스윙 때 이렇게. 자, 그러면서 머리가 이렇게 스웨이가 많이 돼요. 스웨이가 너무 심한 분들은 자, 나의 느낌에는 왼쪽 어깨를 백스윙 스타트를 하면서 살짝 내릴 거예요. 자, 살짝 이렇게 살짝 내리면서 오른쪽 갈비뼈랑 어깨 쪽이 뒤로 비키면서 올라갈 겁니다. 나의 느낌에. 나의 느낌에 이렇게 새총 당기는 것 같은 느낌으로 진행이 되면 머리가 많이 밀리지가 않네요. 그죠? 자, 그러면 쭉 많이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수 있어요. 보통 스웨이 되시는 분들이 오른쪽이 수축되기 때문에 이런 오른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가지면 굉장히 불편하고 이상할 거예요. 나의 느낌에 역피봇이 나는 느낌이 될 수도 있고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내 느낌에 이런 과한 피벗이 들어가면 나의 손도 그거와 같이 매칭을 시켜줘야 합니다. 몸동작이 그렇게 이루어지면 손동작은 스트라이트로 빠지는 것보다는 약간 인사이드로 빠지는 게 어울리세요. 그래서 tilt and extension 패턴으로 진행이 되면서 손이 인사이드로 빠지면 나의 클럽은 약간 인사이드로 같이 따라오게 됩니다. 손이랑. 자, 그러면서 클럽은 위로 올리는, 나의 느낌엔 뒤로 빠지는 laid off 느낌이 아니라 나의 느낌엔 왼쪽 어깨가 낮아지고 오른쪽 옆구리가 올라올 때 손의 핸드 패스도 살짝 같이 움직여질 거예요. 자, 이 정도 허벅지 라인까지는 같이 움직여지고, 그 다음은 클럽이 너무 눕지 않고 나의 느낌엔 거의 느낌엔 수직적인 느낌으로 세워지게. 자, 이게 tilt and extension과 match up이 되는 패턴입니다. 이런 이미지로 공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스웨이 폭이 크면 피벗의 느낌도 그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져야 됩니다. 조프로, 평소에 너 압력 이동 레슨을 하는데 뭐 오늘 뭐야? 제 아내가 지금은 잠깐 쉬고 있지만, 근데 이게 지금 왼쪽 어깨가 약간 측만증 있어?
반대로?
<laughs> 제 아내의 백스윙 패턴이 살짝 이렇게 됩니다. 오른쪽이 수축되고 왼쪽이 올라가요. 그래서 이 백스윙 때 약간은 좀 이런 이미지? 머리도 따라갈 때도 많고, 그래서 이 왼쪽이 늘어나고 오른쪽이 수축되는 flat shoulder plane이 많이 나와서 저는 제 아내한테 레슨을 할 때 이 왼쪽을 내리고 오른쪽을 올리라는 이런 오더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개개인의 오류에 맞게 솔루션이 들어가는 것이 맞으세요. 만약에 백스윙을 내가 하는데 역피봇이 너무 심해요. 혹은 스윙 출발을 하는데 클럽 헤드가 먼저 출발하고 마지막에 몸이 따라와. 순서가 깨져 있거나 피벗이 너무 심하게 무너져 있어요. 이러신 분들은 수평 압력 이동 스윙을 해야 됩니다. 자, 오른발 쪽으로 압력 이동 이후에 그리고 골반 회전, 몸통, 어깨, 팔 순서로 하단부부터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이런 순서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저의 느낌에는 신호를 보내고 밑에서부터 회전을 통해서 클럽을 데려오니 클럽이 몸에 의해서 따라오는 느낌이 굉장히 매끄럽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꼬임의 그런 움직임 자체가 아예 다른 거예요. 압력 이동 패턴은 클럽을 이만큼 뺀 상태에서 거의 동시에 발을 떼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오른발로 디뎌졌죠? 그걸로 인해서 백스윙. 굉장히 단순한, 그리고 궤도가 매끄럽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스윙 패턴이에요. 압력 이동 패턴은 손이 거의 직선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손이 이 라인 타고 거의 직선으로 올라가야 하고요. 이 라인 타고 올라갈 때 오른손등은 힌징이 걸려야 합니다. 나의 하체는 압력 이동인 회전을 통해서 밑에서부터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그 나의 손의 길은 아까 tilt and extension 패턴처럼 손이 인사이드로 빠지는 길이 아니라 거의 직선 라인으로 힌징이 들어가시게. 자, 이런 느낌으로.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저는 일반적으로 압력 이동 패턴으로 레슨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그 압력 이동을 하면서 패턴이 깨지고 있다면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다른 이미지를 가져야 될 때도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연습장에서 백스윙 피벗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에 맞는 솔루션으로 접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한테 더 어울리는 백스윙의 느낌을 찾는다면 훨씬 효율성이 높은 골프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tilt and extension.